자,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친다고 자부하는 황현필입니다. 이순신 장군님께서 일 차 출정하셔서 옥포와 합포, 적진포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오월 이십구일 날 여수항을 떠나서 이 차 출정해서 노량에서 원균을 만났고 같은 날인 오월 이십구일 사천에서 일본의 왜선 열세 척을 작살냈습니다. 오월 이십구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량도에서 쉬다가 당포에 왜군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유월 이일 당포에 가서 일본의 왜선 스물한 척을 작살낸과 동시에 구루지마를 죽였고 가메이 고레노리의 부채를 빼앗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근처에서 이틀 후인 유월 이십사일 날 전라 우수영 이억기와 와 뜨거운 만남. 그래서 이제 전라 우수영 이억기, 전라 좌수영 이순신, 경상우수영 원균 세 함대가 연합함대를 이제 구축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당시 이억기의 판옥선이 스물다섯 척이고 이순신이 스물한 척 플러스 거북선까지 스물세 척이었고 원균이 세 척인데 앞으로 바다에서 전투를 계속 수행해 나가는데 사령관이 여러 명일 수는 없잖아요. 총사령관, 총지휘를 누가 할 것인가? 이억기가 이순신보다 열여섯 살 어립니다. 그리고 이억기 입장에서도 지금 이순신은 옥포, 합포, 적진포 그리고 사천과 당포에서 승리한 경험이 있잖아. 그러니까 이억기 장군이 이순신을 추대합니다. 뭐 판옥선 세 척 있는 원균이 내가 총지휘를 할 거야 뭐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입장도 아니고, 그래서 연합함대 총사령관은 이순신 장군이 하는 걸로 이제 결정이 났는데, 이순신 장군이 워낙에 경계망을 이렇게 잘 살폈지 않습니까? 척후선에서 연락이 옵니다. 당포해전 당시 후방에 나타났던 왜군이 거제도 쪽으로 도망갔다는 건 알았는데 그 왜군인 것 같다. 그 왜군이 이쪽 당항포 포구에서 발견되었다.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이 연합함대를 이끌고 이렇게 거제도를 돌아서 당항포까지 갑니다. 거제도 돌다 보니까 예전에 승리했던 옥포 근처를 또 지나게 되는 거죠. 거제도를 돌아서 당항포 근처까지 가는데 이제 당항포 지도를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만 굉장히 이게 해협이에요. 소소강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왜냐하면 바다가 너무 좁아가지고. 그래서 이 모든 함대를 들여보내기가 좀 조심스러우니까 두세 척의 판옥선을 들여보내서 진짜 왜선이 있는가 확인하고 우리가 이 수많은 연합 함대를 이 좁은 해협으로 끌고 들어가도 되겠는지 연락을 주거라 그랬더니 두세 척의 배가 들어가더니 신기전이 다시 쏘아 올려진 겁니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당항포로 들어갑니다. 당항포를 확대시켜 보겠습니다. 보시면 여러분 이 정도 거리가 한 천 미터 정도 되고 이게 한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하면 여기 지금 이렇게 다리가 놓여져 있어서 여러분은 좀 헷갈릴 수 있겠습니다만 이게 지금 바다입니다. 여기는 한 이삼백 미터 간격밖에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순신의 함대가 어찌 보면 이렇게 어, 장사진을 전개하면서 이렇게 들어갈 수밖에 없는 구조죠. 일자진을 펼지 못합니다. 후방에서 왜선이 나타나서 포위 공격 당할 걸 우려했던 이순신 장군은 역시 이쪽에 판옥선 네 척을 남겨둡니다. 그리고 수많은 협선과 포작선들을 남겨둔 채 이렇게 들어가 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왜군 선단 스물여섯 척이 이쪽에서 와 이렇게 완전히 저 끝에 여기 두월이라는 곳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도대체 왜군들은 무슨 일로 여기까지 들어왔던 걸까? 여기에서 월이라는 기생 이야기가 전해지는데 월이는 기생입니다. 근데 이제 승려랑 뭐 기생집에서 이제 술을 마시고 동침을 했는데 이 승려가 좀 이상해. 가짜 스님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일본 말투가 막 은연중에 나옵니다. 그래서 의심스러워서 잠을 자고 있는 어떤 승려의 짐을 뒤져봤더니 지도가 나옵니다. 마침 당시 일본이 조선을 침략할 수 있다라는 소문이 막 이렇게 널리 퍼지던 상황에서 이 지도를 보니 남해안을 굉장히 정밀히 조사한 거야. 월이가 그림을 잘 그렸거든. 그래서 월이가 이제 이 그림에 장난질을 하는데 누가 봐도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바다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긴 육지인데요. 월이가 여기까지 이렇게 바다로 그려놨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당포에서 이순신 장군을 보고 기겁해서 도망쳤던 일본 왜군이 막 헤매고 다니다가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려고 했다가 여기 지금 포구에 갇혀버린 상황인 거죠. 자, 이게 왜군도 굉장히 당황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도 가까이 접근을 해봤습니다. 이제 사정거리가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함대에서 포의 사정거리는 당연히 조선군이 월등합니다만 이게 지금 좀 더 가까이 가서 더 정확히 쏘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가 힘든 게 여기 이 거리는 이삼백 미터밖에 안 되는데 이쪽에서 일본 육군들이요 조총으로 막 매복해 있고 그러니까 더 진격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일본 배들이요 여기에 방파제도 있었대요 당시에. 근데 방파제가 있었는데 큰 안택선 네 척으로 여기 앞을 막아버리니까 거북선이 돌격도 못합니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고민하다가 아 얘네들 유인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유인작전을 전개합니다. 혹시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사천해전에서 이순신이 유인작전을 전개했으나 그 당시 사천의 왜선이 유인작전에 말려들지 않았고 이순신 장군이 바다에서 몇 시간 떠 있다가 만족이 밀물이 사천 해협으로 들어간과 동시에 거북선 돌격 앞으로를 외치면서 사천에서 왜선을 작살냈다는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 당항포 해전에서는 일본의 왜선이 쫓아나옵니다. 따라 나옵니다. 이순신의 유인작전에 말려든 거죠. 자, 이순신 장군이 일본군이 막 조총을 쏘아대니까 아이고 무서워라 하면서 이렇게 뒤로 막 후퇴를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제 왜선이 쫓아나오는데 이 왜선 입장에서도 그래요. 왜냐하면 완전히 다 육지로 막혔잖아. 여기서 조선 수군의 공격을 받으면 전멸할 수밖에 없는 거고, 또 배를 포기하고 막 걸어가지고 부산까지 가야 되는 것도 당황스러운 일인데, 마침 조선 수군이 후퇴를 하여 주니 이거는 일본 수군 입장에서 천재일우의 기회잖아요. 당시 이십육 척의 왜선단을 이끌었던 총사령관이 모리라는 놈인데, 이 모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리 배가 어마어마하게 큰 안택선이 이렇게 있으면 작은 배들이 이렇게 새처럼 호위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막 새끼분해가 막 이렇게 있고 안택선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막 도망쳐 나오는 건데, 실제로 얘네들은요, 조선의 수군이 후퇴를 하니까 이 큰 바다까지 빠져나오려고 생각을 했는데 당시 쌍돛을 달았다라는 기록이 나옵니다. 이게 당포파의 병장이 있는데 이게 왜 중요한 거냐면 실제로 해전에서 전투를 수행할 때는 배들이 돛을 내립니다. 왜냐하면 돛은 불화살에 맞으면 바로 불타고 돛이 불타면서 배가 불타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대장선이 쌍돛을 달았다라는 건 이건 지금 전투할 의지는 보이지 않고 빨리 이 해협을 빠져나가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순신이 이제 무탄 미수를 짓고 계속 후퇴하는데 이순신 장군이 그냥 후퇴했겠냐고요. 작전이었다니까. 벌써 여기가 당항포지 않습니까? 이곳에서 이역기 함대를 이렇게 매복을 시켜놓은 겁니다. 그리고 일본 함대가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나오게 되니 바로 이순신 장군께서 후퇴하던 조선의 배를 돌려서 바로 이렇게 학익진을 형성해버리는 겁니다. 학익진 이야기는 한산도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일자진을 이렇게 펴다가 이쪽의 배들은 조금 이렇게 앞으로 나오고 가운데 있는 배가 뒤로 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왜선을 격침시키는 걸 학익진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이야기하면 조선 수군이 학익진을 펼칠 때의 모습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예를 들어서 조선 수군이요, 세 방향으로 이렇게 도망을 치다가 학익진을 전개할 때는 이 배들이 그대로 이렇게 돌아버립니다. 돌아가지고 이 배들은 가운데 배들은 가운데로 이렇게 정렬을 하고 그렇게 학익진이 형성되는데, 더군다나 이역기 함대도 이쪽에 있는 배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서 이쪽에서도 학익진이 이렇게 전개되니 이건 진짜 진정한 쌍 학익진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모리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더군다나 쌍학익진을 전개시켜놓고 이순신 장군은 거북선을 돌격 앞으로 명령을 내립니다. 실제로 이때 거북선이 모리 사령관이 탄 안택선을 어떻게 들여받아 버리냐면, 안택선이 여러분 굉장히 높은 배라는 거 알지 않습니까? 충무선이라고도 이야기하죠. 높은 이렇게 집이 있잖아요. 이렇게. 그런데 거북선도 작은 배는 아닙니다. 이렇게. 근데 거북선 용머리에서 포가 발사해가지고 이 포가 여러분 직사포공 곡사포공 간에 높이 있는 안택선의 이 충루 이걸 깨버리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모리는 나가 떨어져 버리는 거고, 스물여섯 척의 왜선 중에 스물다섯 척이 바로 이 당항포에서 격침됩니다. 또 한 척은 이순신 장군이 살려두는 거야.
한 척 살아 돌아갔어요. 여기서 여러분 스물다섯 척이 격침되니까 당시 날짜가 유월 오일입니다. 음력으로 유월 오일이면 칠월달 아니야. 그러니까 바닷물이 따뜻하니까 여러분 이 왜놈들은 막 빠져나가가지고 여기저기 헤엄쳐서 살아남으려고 할 때, 아니 살려고 바다에서 수영하고 있는 왜군을 향해서 우리 조선 수군은 활을 당기고 노로 수영하고 있는 놈을 막 두드러 까는 거고, 그 다음 갈고리 던져가지고 살아서 막 수영하려고 하는 놈 잡아다가 산채로 막 목을 베어버리는 이런 어마어마한 이제 학살극이 이제. 자, 이순신 장군이 당항포에서 완벽하게 승리합니다. 한 척 살아 돌아갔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순신 장군의 배, 조선 수군은 이렇게 큰 바다로 빠져나옵니다. 빠져나오면서 당시 당항포 해전에서 큰 공을 세우지 못했던 무의공 이순신에게, 동명이인의 이순신이 있죠. 방답첨사 이순신에게 충무공 이순신이 명령을 내립니다. 너는 이 외산리 근처에서 너희 방답 수군을 매복시켜 놓고 있거라. 분명히 한 척의 배가 빠져나올 테니 그곳에 있는 왜군을 섬멸하거라. 아니나 다를까 새벽에 한 척의 배가 빠져나오는데 이 배에 백여 명의 왜군들이 타고 있습니다. 이 왜군들은 살려고 와 넓은 바다 거의 다 왔다라고 했는데 조선 수군이 여기 정박해 있었으니 얼마나 기가 막혔겠습니까? 그래서 방답 첨사 이순신이요 포를 쏘아가지고 이 배는 너덜너덜해졌는데 백 명의 수군 중에 오십 명은 살려고 바다로 뛰어가가지고 막 이렇게 저렇게 수영하기 시작하고요. 이 너덜너덜해져 있는 배를 갈고리를 던져가지고 잡아 끕니다. 그러니까 이 안에 타고 있는 백 명 중에 오십 명의 일본 왜군들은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근데 왜군의 사령관급 되는 친구가 이십 대 중반 나이인데 포부도 당당하고 전혀 당황하는 기색 없이 계속해서 막 활을 막 칼로 막아가면서 저항을 하더라는 겁니다. 활을 두 발, 세 발 막았는데도 죽지 않길래 방답첨사 이순신이 직접 활을 쏘았고 화살을 열 발 정도 맞고 난 다음에 악소리와 함께 바다로 빠져들었다. 그래서 그 사령관의 목은 방답첨사 이순신이 뱄는데, 아니 넓은 바다에 있을 거라고 예상했던 원균의 배가 갑자기 나타나더니 여기에 있는 수급을 미친 듯이 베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이순신 장군이 봤을 때 얼마나 원균이 얄미웠을까요? 그러니까 난중일기에 원균의 수급 베는 부분을 비판하는 내용이 상당히 나옵니다만, 이순신 장군은 부하들에게 뭐라고 명령을 내렸냐면, 적의 수급을 베는데 매진하지 말거라. 너희들이 어떻게 싸웠는지는 내가 다 보고 있지 않느냐. 너희들의 공을 내가 장계를 써서 낱낱이 밝힐 테니 전투에 이기는데 진념하라. 한 척의 배라도 더 불지를 거고 한 명의 왜군이라도 더 죽이라. 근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당시 임진왜란 당시 왜군의 수급은 쌀 몇 가마니 가격입니다. 농공행상할 때 수급을 얼마나 많이 뱄냐가 가장 <laughs> 기준이 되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수급을 가지고 있으면 승진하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수급 하나를 현대 돈의 가치로 계산을 해봤더니 지금 돈 한 천만 원, 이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전라좌수영 이순신 휘하의 장졸들은 이순신 장군의 명령을 듣고 수급 뺀데 욕심을 부리지 않았습니다만, 기껏 해봐야 판옥선이 세 척이고 그 판옥선에서도 함포가 제대로 장착이 안 되어 있어서 무슨 역할을 하기 힘들었던 원균 입장에서는 수급 빼는 거 외에는 할 일이 없었죠. 그래서 실제로 이 당항포해전도 그렇고 이 차 출정에서 이순신의 전라좌수영 함대가 베어 올린 수급의 숫자보다도 원균이 올려보낸 수급의 숫자가 많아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조정에서는 그런 오해를 할 만도 했나 봐. 이순신 장군이 총지휘했던 것 같긴 하고 판옥선의 숫자도 많긴 하지만 이순신은 조금 조심스럽게 전쟁을 했는데 원균이 판옥선의 숫자는 적지만 굉장히 용맹했나 보다. 아이 진짜. 그래서 자, 이렇게 당항포에서 승리하고 다시 넓은 지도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내려옵니다. 당항포 포구를 빠져내려와서 여기가 이제 견내량입니다. 다음 시간에 한산도 할 때 이야기할 텐데 이쪽에 왔더니 유월 칠일경에 일본의 왜선 일곱 척을 다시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왜선을 쫓아갔더니 여러분 당시는 이렇게 동풍이 불고 있었습니다. 바람에 역풍이 불고 있는데 노꾼들, 격군들이 고생해서 쫓아갔더니 물론 속도는 일본의 배들이 훨씬 빠르다라고 했죠. 일본 배들은 도망을 치려고 배에 있는 모든 걸 던져내면서 이렇게, 아 그림이 좀 잘못 그려졌습니다. 이렇게 율포까지 도망을 칩니다. 여러분 율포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율포항인데 왜군 선단 일곱 척이 도망을 쳐가지고요. 일단 배는 던져놓고 살려고 육지로 막 이렇게 기어 올라갑니다. 쫓아온 우리 조선의 수군들 입장에서는 일곱 척의 함대를 불사르는 건 너무 쉬웠고 육지로 도망가는 왜군들을 향해서 화살을 날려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많은 왜군들을 죽였는데 실제로 이순신이 조정에 올린 당포파의 병장에도 율포해전에서 승리하고 모든 장졸들이 속이 다 후련해 했다라는 내용까지 나옵니다. 자, 이순신 장군이 이 차 출정해가지고요. 사천에서 승리했습니다. 당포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당항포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율포에서 승리했습니다. 오월 이십구일, 유월 이일, 유월 오일, 유월 칠일입니다. 유월 팔일과 구일에 근처에 일본군을 찾아 나섭니다만 조선 수군이 강하다는 소문이 났는지 일본군이 이제 개미새끼 한 마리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순신 장군도 고민합니다. 아, 일본의 본진 있는 부산포를 그대로 들이닥칠 것인가? 실제로 당포파외 병장에 이순신 장군이 얼마나 왜군 일본을 미워했으면 왜군의 종자까지 박멸하고자 부산으로 진격해볼까 고민도 했습니다만 우리 병졸들이 너무 지쳐있고 군량미도 떨어졌고 화약도 떨어져서 안 되겠다. 훗날을 기약하자라고 해산을 하면서 연합함대는 유월 십일 날 이렇게 남해 미조항까지 가서 여기서 해단식을 갖습니다. 그리고 전라우수영 이억기는 자신의 이렇게 본부로 돌아가는 거고, 그 다음에 원균은 이렇게 경상도로 나오는 거고, 이순신이 이렇게 여수 한가에 돌아오면서 이 차 출정이 끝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순신 장군의 이 차 출정에서 네 번의 승리는 임진왜란사를 바꿔놓습니다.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이 일 차 출정에서 세 번 이겼을 때는 그런 소문을 들은 조선인들조차 반신반의했습니다. 그런데 이순신 장군이 이 차 출정에서 네 번의 전투에서 전부 승리했다라는 소리를 듣게 되면서 육지에 있는 도망갔던 지방관들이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어? 이것 봐라. 잘하면 조선군이 일본군을 이기게 되고 전쟁에서 조선이 승리하게 되면 나는 반역자가 되네. 그러면서 지방 관료들은 돌아오게 되고 도망을 갔던 군인들도 돌아오게 되고 농민과 피지배층이 우리가 의병이 되겠다고 의병 봉기가 여기저기 일어나게 되면서, 그리고 당시 조선 조정도 자신감을 갖게 되면서 피폐된 조선에 생기를 불어넣은 거죠. 그리고 일본 입장에서 이제 완전히 뒷목을 잡게 됩니다. 여러분, 일 차 해전에서 세 번 패했을 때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무슨 명령을 내렸습니까? 남해 안쪽에는 왜성을 쌓거라. 그리고 조선의 수군을 섬멸하거라. 서해바다로 돌아가서 수륙 병진작전을 실시하거라. 그리고 조선왕을 잡거라. 이런 명령을 내렸습니다만 실제로 조선왕도 못 잡았죠. 이순신 때문에 수륙 병진 못했죠. 조선의 수군을 섬멸하지도 못했죠. 남쪽의 왜성을 쌓으려고 했더니 이순신이 사천과 당포에서 작살을 내버렸죠. 자, 이제 일곱 번 싸워서 일곱 번 진 거 아니야. 그러니까 토요토미 히데요시의 명령 내용이 바뀝니다. 엄밀히 따지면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이순신의 일 차 출정 때 세 번의 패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노발대발하면서 이때는 이순신의 이름을 몰랐기 때문에 그냥 조선 수군을 섬멸하라. 근데 그때 내린 결론은 뭐였냐면, 우리가 지금까지 너무나 쉽게 전투, 많은 전투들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우리 일본군이 조금 방심했었던 것 같다. 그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근데 이순신의 이 차 출정에서 네 번을 패하게 되면서 토요토미 히데요시는 이제는 조선 수군과 접전을 금하라, 교전을 금하라, 다시 이야기해서 조선 수군이 나타나면 도망을 치거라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일본에 있는 유명한 수군 제독들을 불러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더욱 많은 함대를 만들어서 부산으로 보내기 시작합니다. 왜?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순신을 잡겠다는 거죠. 자, 이제 일본 수군이 이순신을 잡으러 엄청난 함대와 함께 출정합니다.
혹자는 이순신의 일 차 출정과 이 차 출정에서 우리 함대의 숫자가 더 많아가지고 쉽게 이야기해서 작은 선단을 학살했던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여러분 대규모 함대를 이끌고 다니면서 적의 소규모 병력이 어디 있는가 확인해서 그걸 일일이 격파하는 그게 능력이죠. 근데 그런 논리로 이순신 장군의 공을 폄하하려고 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한산도 대첩과 부산포해전과 명량해전과 노량해전에서는 그런 내용으로 이순신의 공을 깎아내리는 게 설득력이 없거든요. 자, 토요토미 히데요시와 일본의 가장 뛰어난 수군 장군들이 이제는 이순신 장군을 잡기 위해 한산도로 옵니다.